차의 향기야말로 세상에 태어나서 이거를 우리가 엄다를 한다, 음양을 한다. 이보다 행복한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자연주의 사상으로, 자연주의, 초자연주의 사상으로 우리가 항상 접근할 수 있는 노력을 분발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더 멋스러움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이 송화가루로서 또 향기로운 우리 아카시아 꿀로서 잘 으깨가지고 다져서 박아주는 이거야말로 우리가 차인의 최고의 높은 격이요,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그야말로 자랑스럽게 내놓는 차의 멋입니다. 참 잡수시고 좋은 추억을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차에 대해서 차가 좋다 나쁘다 그건 논하기가 좀 어려운 얘기죠. 근데 일단 차를 제대로 다룬다, 이것은 대우주를 다룬다는 말, 이런 뜻에서의 큰 포괄적인 측면에 봤을 때 차는 내 마음속에 좋은 차가 있고 내 마음속에 우리가 바라는 차가 있다, 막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차인으로서의 도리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차의 정신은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은 차가 지구, 소위 말하면 땅의 기를 받아서 새봄에 피어나는 그런 소위 향기로운 그 자체는 어떤 의미에서 대우주를 향한 만 인간에게 이제 복을 주는, 축복을 주는 막 그러한 정신적인 측면에 봤을 때 우리가 차문화야말로 지역 정신을 지키고 나아가서는 나라도 사랑하고 또 차인들끼리 서로 차를 통해서 가깝게 은근 각지에서 모여서 차를 통해서 정담을 나누고 차담을 나눈다는 그런 자체는 우리의 격을 올리는 문화적인 하나의 품격을 올리는 것이 차의 향기와 차의 맛과 그야말로 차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좀 보람되게 또 삶의 여유를 가지고 또 멋스러움을 참 얘기 나누는 막 그런 것이 차 정신이다, 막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고, 단지 이제 차를 나누는 데 있어서는 역사를 모르고는 안 되죠. 역사를 알고 흙의 정신을 알아야 되고 자연의 기의 정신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대우주의 정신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처음과 끝이 있듯이 내가 어디에 앉아 있고 지금 언제 어디쯤 내가 위치하고 있는 것을 이 세상 넓은 땅 중에 내가 내 포지션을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가 할 일이 나오지, 둥 떠가 있으면서 차만 즐긴다, 내가 차인을 한 생활을 오래 했다, 이거는 가지고는 순수한 정통 차인으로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요. 어떤 형태든지 차를 오래 하고 차를 좀 오래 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첫째 그 차 자체가 가지고 있는 땅의 기호, 우주의 향기요, 또 그를 우리가 엄다를 함으로 해서 우주의 기를 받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 이런 것이 차 한 잔을 통해서 천리만리 또 무한한 인간의 향기를 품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우리 차인의 도리요 또 좋은 차를 마시는 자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